이민재, 2025년 드라마 출연할까? 그의 2025년 대한민국 드라마의 판도를 뒤흔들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높은 배우가 있다. 그 이름은 바로 이민재. 하지만 그의 이름이 떠오를 때마다 사람들은 그가 과연 그동안 어떻게 여기까지 올 수 있었을지, 그의 비밀이 무엇일지에 대해 궁금증을 품게 된다. 왜냐하면 그의 성장 속도는 너무도 비상하고 그의 연기력은 점점 더 대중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기 때문이다. 이제 2025년 그가 출연할 드라마에 대한 소문이 돌고 있다. 과연 그가 주연을 맡을 작품은 무엇일까? 그리고 그가 그동안 숨겨왔던 놀라운 비밀들이 드러날 수 있을까? 이민재의 빠른 성장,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이민재의 성장 과정은 그야말로 순식간이었다. 2018년 영화 살아남은 아이로 데뷔한 그는 그 이후 단숨에 차세대 연기 천재로 자리매김했다. 하지만 그가 이렇게 빠르게 성장한 데에는 단순한 운이 작용했을 리가 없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그의 표정, 몸짓, 그리고 그가 발산하는 에너지는 상상 이상의 것이었다. 그러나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은 그가 연기자가 되기로 결심한 순간이었다. 고등학교 시절, 이민재는 한때 군인이 되고자 했지만 할머니의 권유로 배우의 길을 선택했다. 그 작은 결심이 오늘날 그를 연예계에 떠오르는 별로 만든 것이다. 배우로서의 첫 발을 내디딘 순간부터 그는 모든 것을 거는 듯한 강한 의지를 보였고, 그 결과는 단번에 대중들에게 놀라운 인식을 남기게 되었다.